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인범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여러분들 바로 블랙잭인데요. 어, 블랙잭이 무엇인가, 어, 블랙잭의 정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영상 앞서서 저희는 보증업체이고요. 예, 룰이랑 이런 거 페이백 같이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일단 여러분들 블랙잭의 정의는 여러분들 카지노 카드 게임 중 하나로 여러분들 대중적이고 전략성 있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목표가 뭐냐면 딜러보다 내 숫자가 좀 더 높아야 된다. 하지만 이십일 점을 넘지 않아야 된다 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십일에 가까울수록 유리하며 정확하게 이십일 점을 맞추는 경우가 가장 강력한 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 숫자 카드는 이부터 십까지 있죠. 예, 카드 숫자 그대로 예, 점수로 계산해서 정확하게 좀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요, 여러분들. 뭐 J, Q, K 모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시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에이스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 일 점 또는 십일 점으로 계산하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에이스가 뜨면 좀 더, 어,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딜러 카드를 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에이스가 뜨면은 좀 더 유리한 쪽이 형성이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일단은 플레이어, 어, 제가 이제 플레이어 대상이고 여러분들 카드를 여러분들 딜러랑 저랑 나와서 받게 되는데요. 두 장의 카드들을 일단 받고 나서 그 카드에서 여러분들 뭐 한 장을 더 받든지 아니면은 스톱하든지 뭐 그런 느낌으로 배팅을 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만약에 여러분들 어, 이십일 점이 초과할 경우에는 그냥 바로 즉시 패배이기 때문에 어, 숫자 카드가 애매하게 뜬다, 뭐 십칠, 십팔, 뭐 십오 이렇게 뜬다고 하면은 좀 애매하죠, 여러분들. 애매한 부분이 있고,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오늘 아, 지금 저희가 어, 슬롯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보 영상 같은 걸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문의가 좀 많이 와서 텔레그램 소리가 좀 자주 울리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십일 점을 초과할 경우에는 즉시 패배하시고요. 어, 이십일 점에 맞춰서 나오면 그게 바로 블랙잭이라는 최고의 높은 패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높은 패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전략이라는 게 사실 저는 모든 게임에서 전략이 있다 이런 말을 좀 드리고 싶은데, 블랙잭으로 여러분들 유에프씨에 나오는 어, 그 대표 있죠? 걔도 블랙잭으로 지금 엄청 많은 수익을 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블랙잭이 되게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되게 수싸움이고 이 딜러랑 나의 그 촉과 어, 나의 판단으로 인해서 게임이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바카라보다는 여러분들 좀 더 잃지 않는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블랙잭 같은 경우는 연패를 하면 또 연패를 많이 하고, 어, 연승을 하면 좀 연승을 많이 하는 편, 약간 좀 온라인에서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두 장의 카드는 무조건 받는 거고요. 더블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바카라에는 페어가 있듯이 어, 블랙잭에는 더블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단순히 여러분들이 게임이 운이 아니라 전략파라고 생각하고 규정에 딱 맞게끔 내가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딜러가 이길 수도 있고 내가 이길 수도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좀 더 전략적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뭐 일단은 여러분들 뭐 딜러의 오픈 카드가 에이스일 경우 플레이어 자신의 배팅에 원 플러스 일로 보험금을 걸 수 있다. 이런, 이런, 이렇게 말, 이렇게 설명하는 것들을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 문의를 주시면 알려드릴 수 있고요. 저희는 여러분들 일단은 블랙잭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길게 했지만 저희는 여러분들 일단은 커뮤니티 보시면 저희는 보증업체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보증업체가 프로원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블랙잭의 정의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늘 좀 어, 설명을 좀 도와드렸는데 좀 더 자세한 디테일 있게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영상이 너무 길다 보면은 저희가 좀 이 업로드를 할 때 좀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딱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들 delay 없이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저는 인범이었습니다. 자, 항상 보증업체에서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의는 여러분들 댓글창 밑에 확인하시면 나오십니다. 눌러주시면은 어 뭐 궁금사항이라든지 그런 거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범이었습니다.